V자 홈 사이에 바늘을 끼워준 후 안녕하세요. 쏘잉스타입니다. 오늘은 kawaguchi 미싱 바늘 실끼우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공업용 혹은 가정용 바늘에 편하게 실을 끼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품이에요. 육 센티미터의 작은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고 뒷면에 마그네틱이 있어 떨어진 바늘이나 시침핀을 집기가 수월해요. 사용 방법이에요. 먼저 그림과 같이 실을 걸어주세요. 마크가 있는 부분이 위를 보게끔 잡아주고 V자 홈 사이에 바늘을 끼워준 후 실끼우기를 살살 누르면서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 바늘 구멍을 찾아주세요. 바늘 구멍에 얇은 철심이 들어가면 천천히 본체를 빼고 실을 잡아 당겨주세요. 이때 바늘 구멍 사이에 들어가는 철심이 굉장히 얇으므로 휘거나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사용해주세요. 혹시 사용 중에 앞에 실고리 부분이 빠졌다면 다시 끼워주세요. 이렇게 미싱바늘 실끼우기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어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